어, 딱 요것만 딱 생각하고 이제 한 달 동안 꾸준하게 하는 거. 어, 근데 하다 보면 느끼는 게 있을 거야, 진짜. 어, 어차피 내 거 똑같이 보면서 할 거니까 하다 보면 느끼는 게 있을 거야, 진짜. 뭐 하여튼 이렇게 내가 설명했는데 진짜 간단하게 그냥 대충 설명한 거야. 원래 이제 이, 이거를 기반으로 이제 우리가 매매하면서 차트 보면서 설명하면 되니까 큰 그림이 이런데 본인은 이거를 원래 매매할 때 생각하면서 매, 매매했는 거야? 아니면 생각 안 하면서 매매했어, 이거를?
거의 생각 못했죠. 뭐 차트만 보고 재료는 뭐 나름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체를 모르니까 차트를 본다 해도 차트도 뭐 어떤 위치에서 해야 되는지 그것도 몰랐었고 나머지는 심리야 뭐 생각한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
이거는, 이거는 그냥, 이거는 무리하게 베팅 안 하고, 무리한 베팅만 하면 이게 무너질 리가 없어, 내가 볼 때.
아, 뭐 그건 맞아, 그건 맞아요.
아, 진짜. 진짜로. 나도 똑같고, 나도 무리한 베팅하면, 무리한 베팅한다는 자체가 이미 약간 꼬여있다 이거든. <laughs> 어, 어.
무리한 베팅을 했다는 것 자체가 심리가 약간 꼬여 있는 거라고 하셨는데 음. 꼬여 있다는 게 어떤 뜻이죠?
내 입장에서 얘기할까? 내 입장에서 꼬여있다는 말은 장중에 졸라 약 올라가. <laughs> 마음이 졸라 약 올라 있는 거지, 주식한테. 샀는데, 아, 이거 안 갈, 안 갈 것 같아서 손절 쳤는데, 손절 치자마자 올라간다거나. <laughs> 아, 아, 이거 무조건이다 싶어서 비중을 많이 샀는데, 안 가는 거야. 안 가서 또 빨리 잘랐는데, 또 간다거나. 이제 이게 한 하루에 두 번 나온다. 일단 많이 꼬여있거든. 많이 꼬였으면 이제 그 다음에는 심리가 안 좋으니까 베팅이 세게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걸 잘 조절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제 주식에서 제일 마지막 과제다, 내가 볼 때. 진짜. 제일 마지막 과제가, 나한테 마지막 과제가 딱 이, 이건 것 같아, 지금. 어, 진짜. 이게 진짜 제일 어려워. 이게 진짜 제일 어려운 거 맞거든, 진짜.
아, 이게 진짜 제일 어렵나요?
이게 제일 어려울 걸, 진짜. 처음 시작한 사람도, 처음 시작한 사람들은 아예 모르고, 근데 처음 시작하면 무조건 많이 지고 시작하잖아. 일단 지고 시작하잖아. 전업을 하든 뭘 하든. 처음에 조금 따다가 일단 지고 시작하잖아. <laughs> 이거는 뭐 정해져 있는 거잖아. 정해져 있는 거. 뭐 누구가 하나 빠뜨릴 거 없이 웬만한 사람 정해져 있어.
예외가 없죠.
예외가 없어, 진짜. 웬만하면. 그러면 일단 지고 들어가. 왜냐?
앞에서 졌으니까 빨리 복구해야 된, 해야겠다는 그 심리가 있잖아. 그러면 일단 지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수익 나도 더 먹으려고 못 팔고 이 현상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이거 앞에 졌는 건 다 잊어야 돼, 사람들이. 잊으라고 하지만 못 잊지. 못 잊나니까. 아, 근데 난, 난 잊었다, 진짜.
저도 있었거든요.
난 잊었나?
<laughs>
나도 잊었다, 잊었다. 이거 잊어야 돼, 근데. 지금 계산해보면 나 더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 <laughs> 아, 진짜로. 앞에가, 앞에 따져보면. 근데 이거 잊어야 돼.
아, 맞아, 맞아.
어, 잊어야 돼.
아, 맞아, 맞아. 이거 진짜, 진짜 저거.
어, 이거 진짜, 이거 진짜야.
아, 엄청 중요하다. 그거 있는 거.
어, 이거 진짜, 진짜.
아,
어, 하고 약 오르는 거. 음.
어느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잊혀지는 거 아닌가요?
어.
저, 저만 그런가?
오래 했잖아. 몇 년 안 한 사람들이 못 잊을 거야, 아마.
아, 그거, <laughs> 그쵸.
니 몇 년 만에 잊었노?
한 사, 오 년?
그러니까. 요 지금 한지 이제 일 년 됐잖아, 저런 지.
혹시 그때 잃었던 오천만 원이 아직도 생각나는가요?
아, 생각은 나지. 생각 안 하려고 하는 거지.
올해 초였었죠?
어, 육 개월, 반년밖에 안 됐어. 어,
지, 지금 아무 생각 없어.
아, 지금 생, 별 생각 없어.
생각 없잖아. 근데 우리가 이거 해가지고 꾸준하게, 꾸준하게 벌잖아. 그러면 한 번씩 문득 생각난다. 어, 진짜, 아, 그 돈 있었으면.
아, 아,
진짜다. 진짜 꾸준하게 뭐 해가지고 뭐 쌓잖아. 꾸준한 수익 내면, 아, 그때 그 돈 있었으면. 근데 나도, 나도 꾸준하게 좀 수익 나면서 옛날에 잃었던 돈 생각, 생각났거든.
저도 요즘에 많이 생각나거든요.
아, 무조건 생각나. 무조건 생각난다니까.
아니, 처음에는 어차피 이것보다 나중에 더 많이 벌 거니까 뭐 그런 생각이라서 사실 뭐 아무 생각이 없었었는데
아, 그렇지. 많이 생각난다. 이거 기봉이도 이거 하고 나서 진짜 생각 많이 할게요. 집에 와서 생각 많이 할게요. 아, 그거 있었으면 이 생각 분명 한다. 근데 그거, 그게 꼭 언제 생각 많이 나냐. 꾸준하게 수익 날 때도 생각나지만 수익 나다가 또 잃으면 또 생각난다니까. 하여튼 그때 조심해야 돼. 꾸준하게 수익 나다가 잃었을 때 그 생각나가지고 또 똑같이 매매, 매매 못 할 수 있다니까. 어, 그것도 좀 생각해야 돼. 진짜 조심해야 돼. 진짜.
꾸준하게 잃던 사람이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시작하면 심리가 조금 바뀌나요?
심리가 바뀌지 않을까? 나는 바뀌던데. 어, 나는 바뀌었어. 내 같은 경우는 이랬다니까. 딱 진짜. 마지막으로 했을 때가 진짜 깡통 차고 마지막 했을 때, 마지막으로 도전한다 했을 때 진짜 결혼 반지도 팔고 하여튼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팔았거든. 그때 한 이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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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에서 삼천 원 하여튼 그 정도 이, 삼천 사이였는데 그 도전했을 때 내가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했는, 해가지고 꾸준하게 벌었거든. 꾸준하게 벌었을 때 보니까 내 마음이 이제 달라졌어. 사람도 달라질 거야. 꾸준하게 벌, 벌어가지고 이게 딱딱딱딱 몇 개월 쭉쭉쭉 하니까 자신감 생기니까 베팅도 더 좀, 조금 조금씩 그 사이즈에 맞게 조금씩 늘어났단 말이야. 어. 하여튼 딱 중요해, 그게. 꾸준하게 버는 게.
그럼 꾸준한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금액을 조금 키우면 더 많이 벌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셨었나요?
어, 맞지. 오히려 진짜 그때가 따지면 지금보다 주식이 더 편하게 했는 것 같아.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딱 그렇네. 딱 진짜 한 일억 미만으로 샀을 때가 제일 매매가 편했네. 좀 기다릴 수도 있고. 지금 좀 더 크게 하려고 하니까 이제 기다리기도 힘들고 좀 차이가 있네. 어, 그때는 그래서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걸로 좀 벌다가 자신감 생겨가지고 바로 카드론 받아가 <laughs> 카드론에서 돈을 더 해가지고 해가지고 빨리 좀 그래도 좀 이렇게 다시 그래서 카드론 바로 갖고 어, 바로 갖고.
아, 바로 갚으셨나요?
옛날에 할 때는 이거를 안 봤어. 재료를. 옛날에 볼 때 딱 본 거는 차트랑 거래대금 요거 두 개만 봤어. 진짜 옛날에는 이거 두 개만 봐도 내가 볼 때 충분해. 충분하거든 진짜. 근데 장중에 하려고 하면 이게, 이게 필요해. 옛날에는 내가 장중을 한 개도 안 했거든. 종가 베팅만 계속했어 내가. 근데 지금은 진짜 종가 베팅이 더러워. 움직임이 엄청 더러워. 옛날처럼 순수하지 않아. 장중에 우리가 이제 끝내려고 하는 걸로 모티브 해가지고 장중으로 한번 해보고. 이 정도, 딱 이 정도. 세상한 거는 매매 같이 하면서 이제 설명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진짜 이게 다라는 거. 여기도 그렇지만 진짜 다른 사람들도 이거 알았으면 좋겠어. 이게 다라는 거. 이게 단데 저 일반 사람들은 판단을 못 하니까 이걸 해야 되는 건지 안 해야 되는 건지 그, 거기서 더 차이 나는 거지. 차이는 한, 한 개도 없어. 요게 홀리면 매매 힘들어져. 요게 홀리면. 특징주라고, 특징주에 홀리면 <laughs> 매매가 힘들어져. 거래대금 약한, 거래대금 약한 특징주의 재료에 홀리면 낚일 수가 있어. 근데 엄청 센 거래대금에 재료가 붙으면 낚일 일이 많이 없다. 이거야 뭐 비중 조절이야 하고 심리야. 이건 항상 해야 되는 거고. 네. 매매할 때. 와, 진짜, 진짜 이게 단데, 근데.
이 다섯 개가 진짜 전부인가요?
와, 다섯 개도 내가 지금 많이 얘기한 것 같다.
지금 약간 촬영 때문에 조금 부풀려서 이렇게
아, 많이 부풀, 많이 부풀려서 얘기한 것 같다. 살을 많이 붙인 것 같은데. 원래 하면 차트 거래대금 보고 하라. 차트랑 거래대금 보라고. 어, 뭐 정배를 역배를 그냥 차트하고 거래대금 보라고. 그러면 되는데. 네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네가 생각할 때는.
이제는 이렇게 생각하죠.
맞잖아, 맞지?
어, 지금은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전에는 특별한 걸 찾아서 많이 떠났었죠. 근데 이게 특별한 걸 찾아서 떠나는 건 괜찮은데 이게 지나고 보니까 아, 그 시간에 요게 집중할 수 있었으면 어, 시간이 좀 더 좀 적게 걸렸을 것 같은데 수익 내는 분들을 만날 기회가 없으니까 옛날에 유튜브도 없었었고 그러니까 이 방향을 못 잡아서 계속 엄한 곳으로.
응, 맞지.
네.
이거 진짜 딴 거 있다 생각하고, 진짜 이거 유튜브 보는 사람들 뭐 누가 볼지 모르지만 하여튼
누가 보기는 할까요?
뭐 몇 명씩 보니까 뭐 몇 명 보대. 그, 그 사람들 진짜 아, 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직 헤매고 이, 이, 있는 분이 계시면 진짜 단언컨대 이 안에서 하려고 해야지 무슨 조건 검색식이니 하여튼 뭐 갖다 붙이는 거야. 이름 많잖아 이름. 진짜 딴 거 찾다가 돌아가면 진짜 몇 년 걸려. 몇 년 걸려. 진짜 몇 년 걸려. 이 안에서 다 끝내야 돼 진짜. 진짜란 말이야 진짜. 그 중에 한 명이 또 내고 차트랑 거래대금밖에 안 봤다니까 진짜 옛날에는.
아, 지금 많이 발전하셔서 이제 재료도 보시는 거네요.
어, 그냥 나는 이게 거래대금만 많이 터지면 무슨 호재가 있으니까 거래대금 많이 터지겠지 생각했다. 무슨 호재가 있으니까 거래대금 많이 터져가 양봉을 많이 뽑았겠지. 네. 거래대금 많이 터져가 많이 떨어졌다. 그럼 뭔가 악재가 있으니까 많이 떨어졌겠지 생각하고 딱 그게 두 개였다. 어, 차트 위치도 지금 이제 좋네. 뭐 정배열로 돌아서려고 하네. 딱 그냥 그거 하나. 근데 그때가 더 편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볼, 볼 때보다. 이거 보니까 정신이 없어.
재료의 그 크기도 파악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재료 크기, 어, 어떤 거 이전인 거, 뭐 실적 좋게 났는데 떨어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고. 이제 이 년, 뭐 이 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제 페이크에 좀 안, 안 당하긴 하는데 처음에 볼 때는 이거 페이크에 많이 당했어. 어, 재료 좋네 하면서 일단 샀다가 바로, 바로 꼬꾸라지고. <laughs> 여기 플러스 하나. 차트하고 거래, 거래 맞추는 차트 좋은데 요것만 딱 더 내가 가질 수 있으면 주가가 조금 눌렸다. 차트 올라가고 이제 이평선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갔는데 거래, 거래대금도 이제 이빠이 나오고 올라갔는데 그 다음날 내가 뭐 종가로 사고 뭐 샀는데 그 다음날 조금 눌렸다. 그러니까 시간이 좀 있는 사람은 그 다음날 바로 뭐 쇼부 안 낼 것 같은 사람은 며칠, 며칠 끌고 지나가면 이렇게 갈 수 있어. 어. 이제 이제 금액이 많아지면 이제 좀 분할해가지고 시간만 내 편으로 데리고 오면 조금만 해가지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주식 전업 일 년 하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했지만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게 우리가 강의를 듣고 하지만 강의 다, 강의 다 좋은 거거든. 좋은 거 맞아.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니까. 그리고 꾸준하게 보는 사람이 하는 거고. 강의를 좋, 좋지만 이걸 내 거로 가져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잘 가져오는 사람이 있고 똑같은 강의 들어도 어떤 사람들은 잘못 가져온 사람도 있단 말이야. 잘못 해석해가지고. 어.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강의자들은 강의를 잘해가지고 만약에 뭐 교육하는 사람들이 강의 잘했지만 자기가 잘못 받아들여가지고 이게 맞는 방향인데 혼자 잘못 해석해가지고 각도가 조금만 삐뚤어졌다 이렇게 간다. 각도가. 각도가 조금만 삐뚤어져도 이거 각도 바로 잡는데 시간이 존나 오래 걸려. 그러니까 이거를 제일 중요한 거는 방향만 진짜 맞춰가면 시간만 좀 걸리더라도 제대로 할 수 있거든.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이 방향을 쭉 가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서 이 방, 이 방향으로 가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벌어진, 벌어지잖아, 이렇게. 어, 시간이 많이 차이나. 많이 차이나.
저게 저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 여기가 잘못된 방향이잖아요. 음. 여기서 이렇게 점프해서 여기로 갈 수는 없나요? 잘못된 방향에서 여기 요렇게 갈 수는 없는 건가요?
와, 씨, 못 봤는데.
<laughs> 못 보셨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지. 이렇게 갔는데, 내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 가기도 힘들어. 이렇게 가잖아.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쭉 방향대로 갈 수 있지, 방향대로. 방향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이게 몇 년 걸린다. 아, 진짜로. 진짜 니, 맞잖아, 이거.
저는 뭐 여기 한, 한 다섯 바퀴 돌았죠, 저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 방, 이 방향대로 이렇게 가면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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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갈 수 있잖아, 이렇게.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몇 년 걸려. 조금, 그래, 진짜, 진짜, 진짜 조금만 달라도 진짜 차이가 크다니까, 이게, 이게 진짜, 아니, 조금만, 조금만 달라도 차이가 크다니까, 진짜 이게 진짜 맞다니까, 근데 이게 진짜.
아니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이, 여기까지 가면 다행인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지?
갈 수 있나요? 이렇게 해서?
다시 그려볼게, 이게. 그러니까 어떠냐면, 이게, 우리가 똑같잖아.